안녕하세요. 윤정두입니다. 국내 증시 8월 들어서 1600포인트를 돌파하는 강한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1600포인트에 대한 안착, 다소 난항을 겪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렇다면 9월 국내 증시 어떠한 흐름으로 전개될지 전망과 전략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ELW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 그리고 ELW 공부, 그리고 Q&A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준비한 첫 번째 순서부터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ELW 전체 시장에 대한 상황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도움 말씀 주실 분은 대신증권 파생상품운용부의 박은정 대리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국내 증시 1600포인트를 두고 공방이 치열했던 한 주였습니다. 공방이 치열했던 것만큼 ELW 시장에서도 혼조세가 좀 나타났을 것 같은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인 시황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LW 시장에서도 유가증권 시장에서와 마찬가지로 좀 혼조세가 좀 많이 났을 것 같은데요.
네.
전체적인 시장 동향부터 좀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주 주식시장은 긍정적인 미국의 경제지표 발표와 5일 연속 외국인의 매수세에도 불구하고 중국 증시의 등락과 기관의 차익 실현 매물 출회로 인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한 주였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의 한 주간 ELW 시장의 특징은 주 후반으로 갈수록 지수 상승에 이제 무게가 실리면서 지수형 상품 중에서 이제 콜 상품과 주식시장에서 상승을 주도를 했던 대형 IT 종목을 기초 자산으로 한 콜 상품의 거래 비중이 증가를 했고 또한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또한 거래 규모가 증가하면서 개인 투자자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개별 주식형 ELW 상품의 발행이 활발했던 한 주였습니다.
대형 IT주들 유가증권 시장에서도 상당히 강했었는데요. ELW 시장에서도 역시 동반적으로 강한 흐름이 나타났다라는 말씀 전달받았습니다. 그렇다면 거래대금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거래대금도 좀 활발했다라고 이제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지난주에 굉장히 거래대금이 활발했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지난주와 비교해서 어느 정도 거래대금이 또 형성이 됐는지 거래대금 부분도 좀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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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ELW 시장의 투자 열기는 뜨거웠습니다. 이제는 레버리지를 활용한 투자 수단으로서의 어떤 자리매김을 좀 확실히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그래프를 보면서 한 주간의 거래대금 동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거래대금 평균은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1조 원이 넘는 수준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주초반 코스피 지수가 1600선을 돌파했다가 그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되면서 장중 등락을 이제 거듭했는데요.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ELW 시장에서는 1조 1천억 원이 넘는 아주 활발한 거래가 됐었습니다. 그러나 주 마지막 날은 이제 주식시장이 장 초반서부터 후반에 이르기까지 견조한 상승 흐름을 보이면서 다소 거래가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전체 시장에서 ELW가 차지하는 비중은 27일 한 17%를 차지하는 등 지난주 대비해서 증가세로 한 주를 마감했습니다.
유가증권 시장 대비해서의 거래대금 비중도 17%로 거의 20%에 가까운 수준으로 또 올라섰고요. 그리고 하루 거래대금이 1조 이상인 날도 3거래일이나 형성이 됐습니다. 이처럼 거래대금의 굉장히 활발한 움직임처럼 질적인 성장도 좀 이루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투자자별 수급 동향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매번 비슷한 그 비중이긴 합니다만 투자자별 수급 동향도 한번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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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LW 시장에 대한 그 개인 투자자의 관심이 고조가 되면서 그 LP사도 역시 더욱더 그 어느 때보다도 활발하게 그 적극적인 유동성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ELW 시장은 그 개인과 기관, 외국인 순으로 그 거래 비중을 차지를 했는데요. 먼저 개인 투자자는 하루 평균 5,900억 원을 거래를 하면서 전체 시장의 54%를 차지를 했고요. LP사가 포함되어 있는 기관 투자자는 4,900억 원 거래를 하면서 45%를 차지하고, 마지막으로 외국인 투자자는 140억 원 거래를 하면서 시장에서는 1% 차지하는 수준에 그쳤습니다.
예, 계속해서 이번 주 발행시장 동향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발행시장 동향, 지난주에도 다소 이제 좀 활기를 띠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는데, 이번 주에도 역시 발행시장 기준에서는 LP들의 적극성이 좀 표출되는 그런 흐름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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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발행시장 어땠는지 그 부분도 좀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ELW 시장의 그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개장 이래 최고치를 육박하는 수준으로 거래가 되면서 이번 주 역시 그 발행 증권사들 그 경쟁이라도 하는 듯이 굉장히 다양한 기초 자산으로 다양한 종목의 상장이 활발히 됐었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신규 상장된 종목은 그 188 종목으로 최종 거래일이 도래된 종목은 개별 주식 ELW가 37종목으로 8월 28일 기준으로 ELW 시장에 3,363 종목이 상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 투자자분들의 선택의 폭이 좀 넓어졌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 주가 상승 추세가 좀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되지만 기초 자산을 매수하기에는 좀 가격이 좀 부담감은 있고, 예, 이러한 사실 요즘 같은 이제 이런 분위기 속에서 아무래도 그 ELW 종목을 선택을 잘 하셔서 그 적은 비용으로도 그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최종 거래일이 도래되었던 종목을 살펴보면요. 그 하나금융을 기초자산으로 한 콜 상품을 비롯해서 37개 종목 중에서 이번 한 주도 주가 상승으로 인해서 27개 종목이 이번 한 주도 권리 행사가 됐습니다. 다음으로는 기초자산별 비중을 살펴보면요. 현재 전체 ELW 시장에서 개별 주식형 ELW가 2,500여 종목으로 전체 시장의 76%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코스피 200 지수형 상품이 전주 대비해서 좀 증가를 했습니다. 800여 종목으로 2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콜과 풋의 비중으로 살펴보면요. 콜 ELW가 2,800여 종목으로 시장에서 압도적으로 굉장히 많습니다. 전체 시장의 한 82%를 차지하고 있고 풋 ELW는 600여 종목으로 한 18% 정도를 차지를 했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의 활황과 더불어서 ELW 시장도 LP사들의 적극적인 또 참여가 돋보이는 한 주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무엇보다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체크하셔야 될 부분은 그렇다면 한 주 동안에 얼마만큼의 어떤 기초자산을 바탕으로 해서 ELW 상품이 발행됐는지 기관들의 시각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가장 중요한, 이 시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일단은 기관들의 시각이 어떻게 형성됐느냐.
네.
이 부분이 이제 ELW 상품 발행, 어떤 기초자산으로 상품이 발행됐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네.
이 부분도 좀 자세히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주도 지난주에 이어서 지수형 상품보다는 개별 주식형 ELW의 발행이 활발했던 한 주였습니다. 먼저 그 코스피 200 지수형 상품은 그 발행 종목 수는 46종목으로 종목 수로는 가장 많았지만 발행 비중은 25%에 불과한 수준이었습니다. 이번 주 발행된 지수형 상품도 역시 12월 만기로 좀 집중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지난주에 그 지수형 상품 중에서 좀 행사 가격을 좀 투자자분들께서 좀 눈여겨보시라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향후 증권사들의 향후 주식시장에 대한 전망치를 좀 가름해 볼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제가 자료를 좀 하나 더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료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왼쪽 부분은 이제 11월 만기 그 코스피 200 지수형 ELW이고, 오른쪽 부분은 12월 만기의 지수형 상품입니다. 8월 초서부터 이제 한 달간 이제 그 발행 증권사들이 그 발행한 그 상품을 행사 가격별로 제가 좀 만들어 봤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11월 그 만기형 상품을 보시면 주로 그 콜 상품이 그 행사가격 200과 그 225를 그 중심으로 해서 좀 가장 많은 종목이 발행되어 있습니다. 코스피 200 지수로 환산을 하면 1530에서 1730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반면에 12월 만기형 지수 상품을 살펴보면요. 12월보다도 훨씬 더 그 상승폭이 좀 확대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12월 같은 경우는 행사 가격이 215에서 235 사이에서 집중적으로 이제 콜 상품들이 발행이 됐는데요. 이것도 코스피 200 지수로 환산해서 말씀을 드리면 1650에서 1800까지도 행사 가격을 기초 자산으로 해서 콜 상품 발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12월 상품을 봤을 때는 12월까지는 주식시장을 좀 더 상승 쪽으로 무게를 좀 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개별 주식형 ELW를 살펴보면 포스코, 하이닉스 반도체, LG화학, 그리고 현대모비스, 신한지주를 기초자산으로 한 상품의 발행 종목수가 많았습니다. 우선 포스코를 살펴보면요. 그 자동차 생산 및 그 판매 증가 등으로 제품 판매량 증가로 인해서 가동률 상승이 높아지고 있고 3, 4분기부터는 그 저가 원재료의 본격적인 투입으로 원가 절감폭이 그 가격 인하폭보다 크기 때문에 수익성도 2, 4분기를 저점으로 해서 큰 폭으로 개선될 것이라는 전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LG화학은 3분기에도 최고 이익을 기록할 거라는 전망과 더불어서 현대모비스와 그 배터리 합작 법인을 세워서 전기 자동차용 배터리, 그러니까 2차 전지를 생산하기로 했다는 공시를 했습니다. 따라서 국내 최대 자동차 부품 업체와 최고 기술력을 갖춘 그 배터리 업체 간 합작이라는 점에서 시너지 효과가 상당할 것이라는 전망이 이번 한 주도 계속 이어지면서 현대모비스와 함께 한 주간 높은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 지수형 상품을 기준으로 구분하면은 지난주부터 점검을 해드렸었는데요. 11월 만기 그리고 12월 만기 상품 기준에서 기관들의 시각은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무게감이 좀 더 실려 있었고요. 개별 종목 기준에서는 포스코 그리고 현대모비스 그리고 LG화학 등의 기관들의 관심이 좀 집중돼 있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번 한 주 동안에 얼마만큼의 수익률을 형성을 했었는지 수익률이 가장 높은 ELW 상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궁금한 내용 중에 또 흥미로운 내용 중에 하나인데 이번 주 한 주간은 또 어떠한 기초자산을 바탕으로 해서 발행된 ELW 상품이 가장 좋은 수익이 났는지 마지막으로 좀 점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이번 주 주간 상승률 그 상위 종목을 살펴보면 기초 자산이 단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두산 인프라 코어를 기초 자산으로 했던 콜 상품인데요.
예.
그 두산 인프라 코어의 그 주가 그 수익률 그래프를 먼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두산인프라코어는 주식시장에서 기계 업종으로 순환매가 이어지면서 정부 정책 수혜주이죠. 두산인프라코어는 낙폭 과대와 그리고 중국 굴착기 판매의 높은 성장세가 전망되면서 한 주간 18%의 높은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따라서 행사 가격이 21,000원이 깊은 외가격이면서 만기가 한 106일 남은 종목으로 레버리지가 4배 정도 수준의 콜 상품이 한 주간 730만 주 이상 거래가 되면서 주간 상승률 92%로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고요. 나머지 네 종목도 역시 두산인프라를 기초자산으로 한 콜 상품들이 많은 거래량을 수반을 하면서 높은 상승률을 보였던 한 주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주간 가장 거래가 많았던 기초자산별 거래 비중을 살펴보면요. 이번 주도 지수형 상품의 거래가 대부분 차지를 했습니다. 80% 육박한 수준의 거래가 됐는데요. 주 초반은 주가의 강한 상승세로 콜 비중이 73% 그리고 풋 비중이 7%로 콜의 비중이 월등히 높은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러나 주 후반으로 갈수록 주가의 주식시장이 혼조세를 보이면서 다시 풋 비중이 좀 증가를 하며 거래가 됐습니다. 개별 주식 ELW를 살펴보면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삼성전자, LG디스플레이, 그리고 LG전자, 하이닉스 반도체로서 대형 IT의 위주로의 거래가 활발했던 한 주였습니다. 그래서 LG디스플레이는 중국 현지의 패널 공장 설립이 체결했다는 공시를 했는데요. 패널 생산이 들어가면 대만 패널 업체보다 빨리 중국의 TV 완제품 업체와의 협력이 가시화되고 중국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 이어지면서 이번 한 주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따라서 이번 주도 대형 IT를 기초 자산으로 한 콜 상품들의 거래 비중이 높았던 한 주였습니다.
예, 시장에서 관심이 높았었던 그리고 시장에서 상승률이 높았었던 두산인프라코어의 기초자산을 바탕으로 한 ELW 상품이 한 주간 수익률이 가장 높았고요. 전체적으로는 그 거래대금 비중에서는 IT, 대형 IT 업체의 거래대금 비중이 가장 높은 한 주였습니다. 다음 주에도 시장 상황 정확하게 또 진단을 해드리겠고요. 그리고 이번 주 시장 상황 다시 한번 점검하시면서 다음 주 시장 상황도 한번 예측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 주신 분은 대신증권의 박은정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